안녕하세요. 캠핑 가기 좋은 가을이 왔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연천에 있는 나린오토 캠핑장을 추천받아 가게 되었습니다. 출발하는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 하늘이 너무 예쁘죠? 저의 딸들이 갈 때마다 너무 좋아해서 뿌듯합니다. 드디어 도착했어요. 설레이는 캠핑 오늘도 시작해볼까요? 도착하자마자 저희는 시설부터 둘러보았는데요. 화장실부터 갔는데 너무너무 깨끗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식기세척장이 있어서 들어가 봤는데 여기도 처음 사용하는 것 같은 느낌처럼 아주 깔끔했어요. 그 다음은 샤워장도 같이 붙어 있더라고요. 샤워장도 역시 깔끔하겠구나 생각하며 들어가 보니까 기대를 저버리지 않더라고요. 둘러보고 오니 남편님이 카라반 설치를 마무리해 놓았네요. 저희 딸들을 소개할게요. 첫째는 사 학년이고 둘째는 일곱 살이에요. 자매라서 그런지 사이가 너무 좋아요. 둘이 두면 정말 걱정이 없어요. 딸 둘 낳으시길 정말 추천합니다. 너무 배가 고파서 만두부터 좀 구워 먹기로 했어요. 갈비만두를 샀는데 이거 너무 맛있네요. 먹자마자 우리 딸들 트램폴린에서 놀겠다고 갔는데 트램폴린이 연령별로 칸칸이 나눠져 있더라고요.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어린아이와 큰아이들이 섞여서 놀지 않으니 좋을 것 같아요. 엄청 많죠?
신발 신고 가야 돼.
그리고 바로 옆에는 물썰매가 있었어요.
재밌어?
아니, 마주보면서 탔는데, 어, 사장, 아니, 그, 그,
어. 어. 마주보면서 탔어? 자, 다시 한번 신나게 타고 와.
이곳은 여름에는 수영장을 운영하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가을이라 물썰매로 변경해서 운영한다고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물썰매를 타고 너무 재밌고 신이 나서 하루 종일 놀았어요. 아이들이 놀고 있는 사이 남편과 저는 캠핑장을 한 바퀴 둘러보기로 했어요. 프리미엄 글램핑장도 있고 사이사이가 넓어서 가족 캠핑하기에 딱 좋은 곳인 것 같더라고요.
캠핑장 옆으로 임진강이 흐르고 있어서 아이들과 한번 내려가 보기로 했어요. 임진강에 비친 나무들과 하늘의 풍경이 정말 멋있었어요. 슬슬 배가 고파져서 술술 피우고 저녁 준비를 시작해 보려고요. 오늘 캠핑 메뉴는 고기랑 집에서 만들어 온 각종 꼬치들입니다. 첫 번째 꼬치는 팽이버섯 베이컨 말이입니다. 첫째 딸이 특히 좋아하는 꼬치예요. 두 번째 꼬치는 저희 남편의 최애 안주 문어입니다. 문어는 구워 먹으면 짭짤한 게 너무 맛있긴 하죠. 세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새우꼬치예요. 수염을 제거하고 꽂으면 되는데 날카로운 부분에 찔릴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해요. 나머지는 소세지와 버섯을 끼웠어요. 이건 우리 집의 막내딸이 가장 좋아한답니다. 완성되었네요. 너무 맛있겠죠?
하나야, 뭐해? 하나야, 행복해? 응, 너무 행복해. 승아도? 그게 뭐야? 꼭꼭 씹어 먹어. 승아 맛있어?
오순도순 둘러앉아서 맛있는 저녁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운 우리 가족들. 오늘은 이렇게 하루가 마무리되어 가네요. 행복한 저녁입니다. 아이들과의 추억을 또 한 장 쌓아봅니다. 저에게도 힐링이 되는 것이 어쩌면 아이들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저를 위한 것인지도 모르겠네요. 다음 날 아침입니다. 집에서 가지고 온 드립커피를 내려서 먹으려고요. 커피 향이 너무 좋네요. 일 일 일 커피 하는 저는 커피를 너무 좋아하는 바리스타입니다. 아점 메뉴로 해물칼국수를 준비하려고요. 물 넣고 해물 먼저 끓이다가 끓으면 칼국수랑 삶은 문어를 넣었어요. 일 박 이 일의 짧지만 즐거웠던 캠핑을 마칩니다. 안녕!